타이틀, 서빙, 방탄, 졸림, 잠, 우리, 그레이, 게임, 연탄, 게임, 보고 싶은 사람, 내 턱, 어, 싫어요. 꼬막 비빔밥, 스페인, 공포영화, 안 봐요, 안 해요. 요즘 안 해요. 저는 믿고 있습니다. 스피커, 해. 제가 살았던 동네, 제가 말 못하는 거. 언젠간 좋아해요. 사랑하죠? 내 친구. 내 친구인데 연탄 바로 나왔네. 음, 박지민? 짜장면. 사자. 필름 카메라. 일단은 정말 타임테이블이나 뭐 결과나 그런 것들이 모두 마음에 들어가지고 굉장히 부담스럽지도 않고 되게 마음 편히 촬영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했습니다. 어, 저희 또 이쁜 짓 하려고 이렇게 또 좋은 모습으로 이렇게 촬영을 했으니까 또 힐링하셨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